안녕하세요. ITQ엑셀 제삼 작업 피벗 테이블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ITQ 엑셀에서 제삼 작업에는 피벗 테이블과 정렬 및 부분합 문제가 나오는데 어, 오늘은 피벗 테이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문제 결과를 보면은 결과를 여기 보면은 피벗 테이블을 이렇게 만드셔야 되는 거죠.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져야 되는 첫 번째 위치는 파란색으로 색칠이 들어간 비이 셀에다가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모양은 이것과 같이 만드는 거고 조건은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만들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벗 테이블을 만드시려면 제일 작업의 시트를 이용해야 합니다. 제일 작업의 시트에서 피벗 테이블에 사용할 데이터의 범위를 이렇게 잡아줍니다. 데이터는 여러분이 입력하신 부분이 아마 피벗 테이블로 다 사용이 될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삽입 메뉴에서 피벗 테이블, 자, 메뉴를 선택해 주십니다. 메뉴를 선택하고 보면은 여러분이 여기서 선택했던 범위가 피벗 테이블의 범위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줘야 될 것은 피벗 테이블을 어디다가 만들 것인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 여러분이 피벗 테이블을 만드실 곳은 제삼 작업에 아까 보신 비이 셀에다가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새 워크시트가 아닌 기존 워크시트를 선택해 주시고 기존 워크시트 중에서 제삼 작업 클릭하시고 이 셀 위쪽에 클릭하시면 됩니다. 확인. 자, 그럼 이제 피벗 테이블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피벗 테이블에서 보시면은 첫 번째, 좋아요 누적수 및 분류별 과목의 개수와 수강 인원의 평균을 구하시오. 이 일 번은 뭐냐면 전체적인 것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좋아요 누적수 여기 있고요. 그리고 분류 여기 있어요. 분류별로 좋아요 누적수와 분류별로 과목의 개수와 그리고 수강 인원 단위 원에 대한 평균을 구하시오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어, 여기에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만들 때 이렇게 선을 똑같이 한번 이렇게 그어 볼게요. 그어 봤을 때 여기에 좋아요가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여기 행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분류가 들어가 있죠. 한식, 제과, 제빵, 음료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 열 부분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분류별로 과목에 대한 개수와 수강 인원에 대한 평균이 있는데 요 내용 부분은 이거는 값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여기 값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값 안에 들어갈 때는 자, 과목에 대한 개수와 수강 인원에 대한 평균이 이렇게 순서대로 하나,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럼 이 모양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좋아요, 누적수 클릭해서 드래그 행에다가 넣고요. 분류 열에다가 끌어다 넣습니다. 과목에 대한 개수 필요하니까 끌어다가 값에다 하나 넣고요. 그러면 앞에 과목 개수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수강인원 단위명을 끌어서 여기 넣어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강인원 단위원 앞에 보면 합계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구해야 될 것은 평균에 대한 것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수강인원 합계 부분을 클릭해서 값 필드 설정 선택, 그리고 합계가 선택된 함수를 평균으로 바꾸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수강인원 다음에 가로에 단위 원이 명이 빠져 있어요. 요거는 직접 입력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과목에 대한 개수와 평균, 수강 인원에 대한 평균을 구하는데 순서가 과목이 먼저 있고 수강 인원이 나중에 있어요. 그러면 이 순서를 지켜주셔야 되는데 혹시 순서가 바뀌었다 그러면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를 끌어서 위치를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위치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전체적인 모양은 만들어졌고요. 자, 위에 한번 가볼게요. 자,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일 번이, 자, 일 번을 우리가 해결을 했어요. 여기 행 레이블과 열 레이블은 직접 써주시면 됩니다. 자, 행 레이블 이름은 클릭해서 좋아요, 누적수, 열 레이블은 클릭해서 분류라고 주시면 되겠네요. 이 번 한번 해볼게요. 이 번 해보시면은 좋아요 누적수를 그룹화하래요. 여기를 그룹화. 그리고 분류를 다음과 같이 정렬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분류 아래에 있는 여기 부분을 정렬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볼게요. 결과를 보시면은 좋아요는 그룹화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세 그룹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백, 이백일부터 마지막은 오백까지 그룹화를 하는데 한 칸의 간격은 이백일, 삼백일, 사백일 된 것처럼 보시면 백씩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류는 한식, 제과제빵, 음료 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아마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좋아요 누적 부분이 블럭이 잡히면 안 되고요. 클릭, 아무 곳에나 클릭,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그룹 해보겠습니다. 시작은 이백일이고요. 마지막 끝 지점은 오백. 그리고 한 칸 사이의 간격은 백입니다. 입력해 주시고 확인 하시고요. 분류는 세모를 누르셔서 내림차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식, 제과제빵, 음료 순서가 맞고요. 혹시 이 순서가 맞지 않다면 맞지 않는 부분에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 가져가셔서 이동, 마우스 이동 상태일 때 끌어서 초록색 보이시죠? 요렇게 순서를 바꾸시면 돼요. 지금 여기서는 필요가 없으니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까지 다 끝났고요. 저희 이제 삼 번, 사 번이 남아 있습니다. 자, 삼 번, 사 번은 한꺼번에 하는 건데요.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빈 셀은 곱하기 두 개로 표시하고 행의 총합계 지우고 요 세 가지 작업을 삼 번, 사 번을 한꺼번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은 여기 두 개가 셀이 두 개예요. 요거 병합해서 가운데 글자 가게, 여기, 여기를 가운데 글자 가게 만든다는 거고요. 그리고 빈 셀은 여기, 여기, 여기 이런 데 비어 있어요. 이 빈 곳을 곱하기 두 개로 표현을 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른쪽 끝에 보시면은 이 행에 대한 결과를 총 합계를 내놨어요. 이 부분이 필요 없으니까 이거를 보이지 않게 지우겠다. 세 개를 하시려면은 자, 피벗 테이블 안에 어떤 곳이든 상관없습니다. 클릭해 놓고 밖에다 하시면 안 되고요. 피벗 테이블 안에다가 클릭해 놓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아래쪽에서 두 번째 보시면 피벗 테이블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 선택하시고 세 가지를 하는 거예요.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 체크, 그리고 빈 셀 표시, 자, 체크 오른쪽에 비어 있는 곳에 곱하기 두 개 넣고요. 그리고 요약 및 필터 하시면 행의 총 합계가 체크되어 있는데 여기를 체크를 풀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하시고 확인. 자, 하고 나서 이제 일, 이, 삼, 사 번 다 했는데 마지막 한 가지 출력 사항은 자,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여기 우리 결과물에 보이는 대로 하라고 했는데 보시면 결과물에는 이런 문자들은 가운데 정렬되어 있고요. 숫자는 오른쪽으로 붙어져 있어요. 이 작업을 하시려면 데이터들을 쭉 다 잡으시고 홈에 가십니다. 홈에 가시면 여기 가운데 정렬 있죠. 가운데 정렬 클릭하시고, 자, 가운데 다 정렬이 됐어요. 그리고 하셔야 될 게 쉼표 스타일을 붙이시는데 이거 붙이는 이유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소수점 이하도 있고 숫자가 오른쪽으로 안 붙어요. 쉼표 스타일을 붙이시면은 숫자가 오른쪽으로 붙으면서 소수점 이하의 자리가 정리가 딱 되면서 결과물 같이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가 피벗 테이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